I herald his beginning. I herald your end. I herald Galactus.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캐입니다. 마블의 새로운 phase의 첫 영화죠. 판타스틱 포 새로운 출발이 개봉했습니다. 일단 프리미어 이후 평가 준수하죠. 로튼토마토에선 리뷰 백삼십 개에 팔십육 퍼센트, 메타는 육십사 점. 아직 북미 개봉도 안 한 시점이라 시네마 스코어는 아직입니다. 페이지 식스의 첫 작품이라 이야기 전체의 방향타가 되고 내년에 공개될 어벤져스 둠스데이, 내후년에 공개될 어벤져스 시크릿 워즈와도 직결이 되겠는데요. 스토리 구조가 분리되어 있어서 과거 작품들 안 보셔도 즐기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듯하고 여러모로 히어로 영화의 관성도 탈피하는 신선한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이 영화의 세세한 평과 함께 알아두시면 좋을 것들, 영화를 더욱 재밌게 즐길 만한 이야기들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기묘한 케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What time is it, Ben? No. What time is it, Ben? No, Johnny. Say it! I don't wanna! Say it!
Wow, folks, we all know the story. Four brave astronauts head up into space and come back forever changed.
이 영화의 배경은 완전 별개의 오리지널 유니버스인 어스 팔이팔이죠. 완전 자족적 세계관이고 이런 시도는 엠씨유에서 처음인데요. 케빈 파이기가 우린 처음부터 판타스틱포를 오직 그들만이 존재하는 세계에서 소개하고 싶었다, 이렇게 말했는데 독립적이면서 접근을 쉽게 하겠다. 엔드게임 이후 멀티버스 콘텐츠만 토탈 백이십칠 시간이 넘으니 숙제 안 해도 된다 이겁니다. 심지어 어린 관객들이 이제 막 엠씨유에 입문해도 진입장벽이 없거나 매우 낮겠죠. 이렇게 되면 캐릭터들을 갖다 쓰기도 편한데요. 지하세계 서테라이나에 있는 몰맨, 행성 섭취러 갤럭투스와 하수인 실버서퍼, 잠깐 나오지만 슈퍼에이프도 전부 스탠리와 잭 커비의 육십 년대 원작에 나온 빌런들인데 어스 팔이팔의 오리지널 해석을 해놨습니다.
Four years ago, we were dreamers.
게다가 판타스틱포가 어떻게 판타스틱포가 되었는지는 티비 인트로 방식으로 슥 보여줄 뿐, 이들은 이미 뉴욕에서 활동 중인 셀럽이자 히어로팀인데요. 이때 에이비씨가 나오는 건 뉴욕 맨해튼 중심의 스튜디오가 있어서도 그렇지만 디즈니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Family. It's about connecting to something bigger than yourself.
아무튼 뭐 초반에 이런 오리지널 설정이 빠르게 깔리는데 제가 넋놓고 본 건 미술, 레트로 퓨처리즘의 정수를 보여주는데요. 우리가 어릴 때 본 에스에프 소설이나 만화 삽화 같은 걸 떠올리시면 됩니다. 로켓, 로봇, 미래도시 이런 거요. 그런데 지금 그리는 미래가 아니라 이십 세기 전반에 그려졌던 과거의 미래상인 거죠. 미래라고 해도 어디까지나 그때 상상했던 영역이라 화면은 브라운관이고 가구부터 각종 사물들, 건물들, 심지어 우주선까지 육십 년대 미국에서 유행한 젯슨 스타일이라고 하죠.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그것도 에이비씨에서 방영한 애니메이션 더 제슨스에서 보여줬던 공상과학적 요소와 중산층 생활 양식이 혼합된 유토피아적 미래상의 영감을 받은 여러가지 스타일을 의미합니다. 가족들이 로봇하고 사는 것도 flying car를 타고 다니는 것도 비슷하고요. 건물들도 아치나 곡선 등 유선형 디자인인 게 특징인데 뉴욕 마천루엔 이런 빌딩들이 즐비하고 길과 공중에 탈 것들하며 그리고 또 리드의 연구실 장비들은 분명 하이테크인데 레버, 노브, 버튼, 패널, 레이더 스크린 등은 또 아날로그적이고요. 수잔이 쓴 임테기나 아기 바구니 카시트까지 그렇게 디자인해놨습니다. 진짜 킥은 로봇 허비인데요.
Meet Herbie.
피규어 나오면 당장 사고 싶을 정도로 이쁘고 용도에 따라 얼굴에 magnetic 테이프 카세트를 갈아 끼우는 묘사가 좋았습니다. 조니가 외부에 신호를 드릴 때도 vinyl을 찍어서 턴테이블에 돌리죠. 이렇듯 영화의 전반부는 시각적으로 집요하게 만든 세계관을 전람하는 재미가 상당합니다. 근데 이게 묘하게 흥분되고 낙관적인 분위기가 왜 있냐면요. 이런 레트로퓨처리즘이 나온 전후 오륙십 년대 미국은 지디피의 급성장기를 맞이했고 냉전시대 우주개발 붐이 일면서 대중들에겐 기술에 대한 확신도 있었고 마치 미래는 누구한테나 더 나은 삶을 약속하는 시대 같았거든요. 영화가 그런 분위기를 내주고 있다는 거.
Ben has always been a rock. Johnny is Johnny.
Hi. Are you pregnant?
<laughs> Yeah, I'm pregnant.
Yes, yes.
How do you know that?
리드와 수잔은 이 년간의 노력 끝에 아기를 갖게 됐고 조니와 벤 삼촌도 기뻐하면서 각자 인생 짜릿하게 살고 있는데 위기는 금세 찾아오죠.
Are you the protectors of this world? Your planet is now marked for death. There is nothing you can do to stop him, for he is a universal force.
실버 서퍼가 슥 와서 갤럭투스님이 지구를 파괴할 거라는 최후 통첩을 날리면서 행성이 통으로 씹어먹힐 종말론적 위기가 왔으니 판타스틱 포는 침공전에 로켓 엑셀시어를 타고 교섭에 들어가기도 하고 다시 작전을 짜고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최종전까지 도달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는데요. 이 영화를 보면서 몇 가지 특징이 눈에 띄었습니다.
We'll face it together. As a family.
첫째는 바네사 커비가 연기하는 수잔의 모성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아기를 안고 범지구적 협력을 이끌어내는 스피치의 위용, 최후반 시가전에서 아기를 위해 모든 걸 내던지는 연기는 뭐... 바네사 커비의 절제된 연기가 이 영화를 거의 지탱합니다. 헐리우드 A-list 배우 중에서도 요즘 섭외 일 순위라는 페드로 파스칼은 본 적 없는 샤프한 모습을 자랑했고 더 베어의 Ebon Moss-Bachrach가 연기한 벤 그림은 알던 그 말투 그대로고 조니 스톰 역의 조셉 퀸은 충동적이지만 뭔가 선한 선택을 할 것 같은 믿음이 있죠. 처음 만나는 네 명의 캐릭터를 활약하게 하고 매력을 느끼게 하고 좋아하게 만드는 건 쉬운 일이 아닌데요. 그 점에서 익숙함을 느낄 배우들을 썼다는 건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둘째는 원작자 잭 커비입니다. 이게 좀 앞으로 나올 마블 영화들의 톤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지점 같기도 하고 잭 커비가 남긴 말을 영화가 끝나고도 보여주는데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스탠리가 작가이자 편집자로서 마블 팬덤의 중심이었다면 잭 커비는 작화가이자 스토리텔러였던 숨은 창조자로 마블에서 우주적 스케일의 초월적이면서도 신적인 존재가 있고 갈등이 있는 cosmic 마블 세계관을 본격적으로 확장한 사람입니다. 갤럭투스와 실버서퍼가 지구를 시험한 것도 복잡한 멀티버스가 아닌 절대적 존재와 인간성의 대립이나 윤리와 희생도 딱 커비식 서사 구조였고요. 캐릭터 선정도 비주얼 스타일도 커비 유산에 대한 존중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전 마블 영화는 지구가 배경이어야 재밌다고 늘 말씀드려왔는데 이 영화는 지구 기반의 신화로 회귀하면서 잭 커비가 만든 그 시절 그때 코믹스의 비주얼과 세계관을 영화로 고스란히 재현한 듯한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Get us out of here, Ben! Hold on!
Has to be us.
어, 이 영화는 다양한 톤을 보여줍니다. 초반에 보여주는 상승감 넘치는 톤이 신적 존재로 인한 무력감 속에서 진중한 톤으로 가다가 가족과 희망에 포커스를 두고 나름의 정체성을 찾아가죠. 그 밖에도 분량이 더 빵빵했으면 싶었던 참신한 아이디어의 액션 시퀀스, 강렬함 대신 포근한 감동을 주는 캐릭터 서사, 군더더기 없는 편집과 잘 만들어진 씨지아이, 마이클 지아키노의 스코어까지 새로운 출발이라는 부제에 맞게 잘 깔아둔 발판이었습니다. 이 영화가 진정한 혁신이냐고 묻는다면 글쎄요. 다만 지금까지와는 다른 관점으로 신선함을 줬다는 점, 이 장르에 기대하는 바를 충족해준 점은 인정하게 됐고 일관된 퀄리티로 영화를 낼 엠씨유의 지속성도 기대하게 됐습니다. 마블이 아직 보여줄 게 많이 남았다는 선언 같기도 했고요. 특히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판타스틱포는 풀기가 힘든, 잘 풀지 못했던 아이피이기도 했죠. 그걸 phase의 시작이라는 나름의 목적도 이루면서 밸런스도 좋게 뽑았다는 거. 뭐 이렇게 첫걸음은 디뎠습니다. 뜨거운 여름에 극장 에어컨 바람 맞으며 볼만한 블록버스터였고요. 이제부터 새롭게 그리는 마블의 청사진을 기대해보시죠. 끝으로 예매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딱 열 장이 있고요. 응모 방법은 영화에 대한 기대평만 댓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과 설명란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